안녕하세요, 말남입니다. 지난 라인게임즈의 엘피지 이공이일에서 공개된 언디셈버의 새로운 소식인데요. 팔월 이십사일 공식 티저 사이트와 함께 유튜브의 새 음악 및 트레일러 영상과 스킬 언박싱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. 언디셈버는 니즈게임즈에서 개발하고 있는 게임이며 hack and slash 수동전투 기반의 RPG 게임인데요. 사 분기 출시 예정이며 출시 시기가 임박해 오는 만큼 공식 에스엔에스나 디스코드 채널로 유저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분주한 것 같습니다.
위에서 태어난 열두 힘을 나눠 악을
이번 영상 공개로 인해서 언디셈버의 대략적인 컨셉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들과 어울려
게임의 기본적인 스토리를 간추리자면 열두 신들과 열세 번째 악의 신과 대립 속에서 열두 신들은 룬과 정수에 담긴 자신의 힘을 자손에 공유해서 악을 처단하는 스토리 같습니다.
온 자손 썩 의 힘을 깨뜨리고 열두 존재는 과 정수에 담긴
여기에서 자손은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가 될 것 같은데요.
악을 처단하고자 했지만 펜스와 시작 이전의 모습으로 기록했습니다.
언디셈버에서는 클래스의 제한이 없고 룬에 따라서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룬은 스킬룬과 스킬룬을 강화하는 링크룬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이 스킬룬과 링크룬의 조합에 따라서 수천 가지의 스킬 조합이 가능하고 자신의 스킬에 따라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. 스킬 소개 영상에서는 근접, 원거리, 주문으로 나눠져 있으며 계속해서 추가적인 영상들이나 정보들이 공개될 것 같은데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이나 라인게임즈 신작 라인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의 예전 영상이나 언디셈버 공식 유튜브 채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모든 게 공개된 것도 아니며 일부만 공개됐다는 점과 다양한 커뮤니티성의 콘텐츠들을 개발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언디셈버는 수동 기반의 게임으로 피씨에서는 자체 플랫폼인 플로어와 스팀, 그리고 모바일 멀티 플랫폼으로 서비스됩니다. 음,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게임패드도 지원이 된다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언디셈버는 저 개인적으로 올해 출시 예정인 게임들 중에 기다리고 있는 기대작 중 하나입니다. 당장 오픈은 아니더라도 테스트라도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